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뭐 시키면 해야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이 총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훈련은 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 정말 피곤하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느낌이 안 좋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또 화난 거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팔아버릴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 나한테 불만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 정말 피곤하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뭐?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알아서 하라고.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한테 불만 있... 이 총 누가 또 화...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확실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여기서 패배한다면 더욱 중대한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텐데?
즐겨라.
누가 또 화난 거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황제 뒤에 계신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 확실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은폐한 적을 당장 쫓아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뭐 시키면 해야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이 총 팔아버릴까?
옳든 그르든.
느낌이 안 좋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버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나한테 불만 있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사박의 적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아몬은 울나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나? 확실해?
훈련은 됐다고.
누가 또 화난 거지? 뭐 시키면 난 배신자가 아니야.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주의사항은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황제님이십니까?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멈추지 마십시오.
달리 어떤 결과를 상상한 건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사방에 적이다. 황제 폐하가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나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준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이제
광물이 더 필요해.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모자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준비 완료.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광물이 부족해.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에너지가 모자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처단할 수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네. 상태 좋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사방에 적이다.
명령 대기. 오늘 상대는 황제님이십니까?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상태 좋습니다. 주의사항은 황제님이십니까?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의 이건 비인간적이야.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평화를 위하여 모두 길을 비켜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언제 어디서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십니다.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평화를 위하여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무슨 일이
이 업그레이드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가서 도와줘.
옳든 그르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놈들을
누가 또 화난 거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
끝났다. 다음 교전을 준비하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회의론자들은 뭐라고 지껄이려나. 나에 대한 신념이 굳건한 이상 인류의 번영은 멈추지 않는다.